가정이 이제 못 견디잖아. 그래 이제 해산 준비하고 정산하고 있는데 유경호라고 그 내랑 계대 나왔는데 계대 탈반 출신인데 마산화가 팔십일 년도에 징역을 갔어.
음, 들어봤어요.
어.
음, 들어봤는데.
그 경남대 경남대 아들 들고
마산 서강 좋네, 그러니까.
예,
그래가 징역을 갔다 하던 그 후배 놈이 내 밑에 이제 경남민동년에 있을 때 간사도 하고 이랬거든.
예,
그 후배는 엄마가 돌아가셨다 걔가 들레들레 이제 장례식 그래도 뭐 경사는 안 가도 조사는 가야지 이래가 들레들레 갔더니만 팔십 년도 알던 이제 목, 그 한교의 목사 하나가 있어.
음,
그 사, 기장 출신인데 말라위에 뭐 그, 그 사업을 하는데 맡겨놓을 사람이 없다.
음,
한 가볼래. 뭐 논이 뭐하노.
예,
갔는데 이제 지하고 내하고 이제 운영 방침이 다른 거라.
어,
와가 아들을 일부러 이제 어? 멀쩡한 아를 흙문치고 옷도 막 더럽 찢어갖고 이래가 사진 찍더라고. 그래 내가 말리고
음.
그게 그런 게 있다.
말리고 그래가 딱 갔더니 뭐 어느새 내 잘리가 지원금이 안 오더라고.
아, 예, 현실은 또 그러네요.
어, 이제 지가 일 년 있어야 된다고 일 년을 그 비, 끊어가 비자 끊고 다 해가 항공표대라는데 그 이제 그 와이씨 논이 뭐하노 이래가 그래가 이제 들다 보니 진짜 뭐 거기가 어 그래 가가 이제 석 달 만에 잘리고 이제 할 일도 없고 이래가 이제 마을마다 돌아다니고 내 행편대로
<laughs> 어, 음, 그러면 예정이 없이 가셔가지고 놀러 가신 셈이네요.
어,
그 이제 뭐 후배나 친구들 가까운 놈들 있잖아.
어,
그래 전화해가 야, 이 학교가 이 상태가 이렇다 카카오톡으로 딱 보내고 이렇게 여 뭐 야들 고기라도 좀 물락하면 야 닭이라도 병아리라도 몇 마리 사가 한번 키워보자.
음,
병아리 이러면 한 백 마리만 키우면 아들 이제 돌리겠네. 이래가 그래가 한 육 개월 그러니까 삼 개월이 구 개월이 남았잖아.
음,
그 감이 돌다 되다가 인연이 자꾸 됐긴 해. 다른 단체에서도 위탁을 해, 위탁을 뭐 해볼래 걔가
어, 어,
음,
그러면서 하다가 이제 단체 다 떠나보고 내가 무료 어린이집을 만드는 게 천 개, 아, 열 개라. 그러니까 아이들이 한 천오백 명 되는데 그래 뭐 제일 큰 돈은 샘 파고 학교 짓는 거.
오, 어, 어.
음.
그 다 지놓고 지금 열 개인데 지금 내가 운영하는 게 내가 이제 간신히 뭐 내 개인으로 이래가 막 억지로 운영하는 게 지금 두 개뿐이고 나머지 여덟 개는 큰 돈 다 들이는 거 놀고 있지.
아,
그러게 한 개, 한 개가 이렇게 그 건물 놀고 아 운영을 못 하지.
놀고 있다는 게는, 어, 뭐, 뭐, 아,
예. 그러니까 아들이 한 백오십 명 되는데 한 개당 한 개당 백오십 명 되는데 우리도 한 팔십만 원 하면 교사 둘이 월급 주고 가사 도우미 밥하고 세 사람 거들고 밤에 이제 식량 같은 거 재놓으니까 경비하고 이래 하고 다 하고 아들 학용품 간단한 거 하고 이래갖고 그래 유지하거든.
음, 어, 네네.